평창 더위사냥 축제장입니다. 진짜 차가웠던 족욕장도 좋았고 물놀이장도 있었지만 맨손 송어 잡기 할 거예요.
송어 잡을 수 있어?
비켜요 비켜! 송어들 입장하실게요. 이렇게 몇 번 송어를 넣어주셨고요.
하나, 둘, 셋!
아이들의 함성과 물대포 소리로 송어 잡기 시작! 뒹굴고 넘어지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? 대박! 둘째 잡았습니다. 그 사이 막내도 잡았어요. 진짜 크죠? 여기에 구워주시는데요. 잘 익었을까요?
어, 살봐.
송어구이는 포근포근 정말 맛있었는데요.
은지야, 맛있다?
연어 스테이크 같았어요. 푸드트럭이랑 음식 부스 등 먹거리가 많아서 하루 종일 놀기 좋았어요. 평창에서 제조한 수제 맥주도 팔더라고요. 정말 맛있었어요. 먹었으니 즐겨볼까요? 양동이 물폭탄도 잼나고 땀띠기 신사냥 물싸움도 정신없고 짜릿하고 정말 재밌었습니다.